사무엘상 15장 10절부터 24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좀 천천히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15장 10절부터 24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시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무슨 소리가 들립니까? 2021년 못다한 그런 일들에 대해서 또 후회를 하면서, 그리고 2022년 저희들이 또 22 새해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마무세를 짓는, 마무세하는 12월 문턱에 저희들이 발을 내딛고 있는 이 아침입니다. 새해를 이렇게 맞이하면서 2021년 첫 새해를 맞이할 때는 열심히 성경도 읽고, 올해는 참 우리 교회가 성경 읽는 일에 참 많이 애를 썼죠. 주보에 보면 아시겠습니다만 참여하지 못한 그런 셀도 있긴 합니다만은 또 새해는 내년에는 더 분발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 읽기, 또 이렇게 기도 생활, 묵상하는 일, 사랑하는 일, 또 헌신하는, 주님께 헌신하는 일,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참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각오를 하고 시작했는데, 지금 오늘 이 아침에 현재 우리의 현주소는 어딘가? 혹시나 용두사미는 아닌가? 시작은 거창하게 새롭게 힘차게 시작을 했는데 한 해를 이렇게 또 마무리 짓는 이 마지막 달을 맞이해 보니까 좀 뭔가 허전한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 사울왕, 초대 이스라엘 왕이었던 이 사울왕은 시작은 거창하게 새롭게 신나게 힘차게 했던 그런 왕이었죠. 그가 왕이 될 때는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 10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크게 임하여서 그는 변화되어 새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새 사람으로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시작을 했던 그런 사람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에게 새 마음을 이렇게 주셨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울이 왕을 시작할 때에 왕위를 이제 갖고 이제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시작을 할 때는 출발이 막 거창, 너무너무 새롭고 신나고 아주 막 굉장한 그런, 새롭게 한번 해보리라. 이 나라를 한번 일구어보리라. 얼마나 새롭게 시작을 했습니까? 그런데 그랬던 이 사울 왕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기 시작하면서 그의 믿음이 신앙생활에 이제 변질되기 또 시작했죠. 근데 그가 왜 신앙생활이 변질되었는가? 들어야 할 소리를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들어야 될 소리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의 삶은 더 시궁창으로 빠져들어갔던 그런 삶이었고, 들을 귀는 가지고 있는데 듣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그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일입니까? 제가 새벽 기도를 마치고 지금은 이제 지저귀는 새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여름철에는 딱 새벽 기도 마쳐 나가면 막 새가 곳곳에서 지저귀면서 하모니를 이루는데 너무너무 그 소리가 와, 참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숲이다 보니까 새소리가 꼭 여러 새 종류가 새소리를 내는데, 여보, 이 새소리 한번 들어봐라. 얼마나 좋나 이러니까 집사람이 하나도 안 들린대. 집사람은 한쪽 귀는 거의 완전히 듣지를 못하고 한쪽 귀는 한 50%만 듣는데 그거 가지고 생존을 하지요. 근데 이 소리의 파장에 따라서 어떤 소리는 들리는데 전혀 어떤 소리는 들을 수가 없어요. 이제 이게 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 나이 연세가 드신 또 그런 분들도 답답한 그런 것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소리를 듣지 못하니까 옆에서 보는 사람이 참 안타깝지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지요. 꼭 들어야 할 소리를 제대로 듣지를 못하면 참 아주 그 결과가 좋지를 못한 그런 것을 알게 되지죠. 제가 어떤 지역에서 monthly 한 번씩 그 교역자 미팅을 하는데, 전달에 모임을 하고 나서 다음 달에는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렇게 어느 장소에서 모임이다. 뭐 광고를 확실하게 했죠. 그 제가 광고를 바로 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 다음 달에 되었어요. 이제 그 회의 모임에 가기 위해서 집사람하고 1시간 반 freeway를 타고 갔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 이상하다. 왜 오늘 이 모임, 정기적인 모임의 날인데 왜 아무도 없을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회장 목사님에게 전화를 했어요. 왜 아무도 모이질 않느냐, 사람이 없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제 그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잘못 들었네요. 다음 주인데. 그 1시간 반 freeway를 아주 그 헛수고를 한 것이죠. 잘 들어야 됩니다. 들을 수 있는 것을 잘 들어야 되는데 꼭 들어야 할 것을 제대로 듣지 못하니까 그런 낭패를 당하더라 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사무엘과 사울이 꼭 같은 양의 소리 또 소의 소리를 이렇게 듣는데 사무엘에게 들리는 그 소리가 사울에게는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제가 지금 리모트 컨트롤, 아니, 리모트 컨트롤이 없는데 좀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부 예배를 드리고 리모트 컨트롤 때가 떠든 제가 잊어버렸습니다. 들어야 할 소리, 무슨 소리냐? 우리가 들어야 할 소리. 물질에 대한 욕심의 소리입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의 소리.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했던 그 말씀이 모든 전리품을 다 없애라. 다 없애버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모두 진멸하라. 모두 진멸하라. 그렇게 했는데 이 사울 왕은 물욕 때문에 진멸하기가 아까워서 짐승들을 끌고 왔어요. 살이 토실토실 잘 찐, 많이 잘 찐 그런 짐승들은 다 이렇게 끌고 오게 됐는데, 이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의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얼마나 얼마나 한심하셨으면 내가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라고 주님께서 그렇게까지 말씀하시지요. 그래서 이 양의 소리와 이 소의 소리, 이것은 사무엘에게는 물질에 대한 욕심의 소리로 지금 들려오는 것입니다. 이 사울왕이 그 욕심 때문에 지금 없어야 되는 양의 소리, 지금 소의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사무엘에게는 그 소리가 물질에 대한 욕심의 소리로 들려오는데 사울왕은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듣고 있느냐? 듣지를 못하는. 만약에 사울이 물질에 대한 욕심이 없었다고 하면, 욕심을 내지 않았다고 하면 양과 소의 소리는 그곳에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활해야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자기를 찔렀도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잉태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하는 그런 말씀 기억하시지요? 무슨 소리가 들리느냐? 무슨 소리가 들리느냐? 지난 한 해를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이 용두사미의 그런 믿음의 생활을 했다고 하면 이 소리를 잘 못 들었기 때문에 무슨 소리가 들리느냐? 사울의 비극은 이 물질에 대한 욕심의 소리를 듣지 못했던 것이죠. 꼭 같은 양의 소리, 소의 소리인데 왜 사무엘에게는 그것이 물질에 대한 욕심의 소리로 들려오는데 사울에게는 그 소리가 들려오지 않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그는 믿음이 쇠퇴해지고 변질되어지고 결국은 그의 인생이 망쳐지게 되었던 것이지요. 북미에서 유적을 답사하던 그런 사람들이 <clears throat> 한 오지에서 한 광부가 그 금을 캐던 그런 곳인데 한 오두막에 들어가 보니까 이 두개골이 두 개가 딱 놓여 있었어요. 그런데 그 주위에 금이 엄청나게 많이, 캔 금이 무지하게 많이 널려져 있었던 것이죠. 도대체 어떻게 왜 이 사람들이 이곳에 죽었으며 이 또 금은 뭔가? 금은 뭔가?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분들이 가만히 추적을 해보니까 아, 이곳은 북쪽이기 때문에 겨울에 눈이 오기 전에 이 금을 캐가지고 빨리 이곳을 나가야 되는데 적당하게 금을 캐가지고 막 그냥 이 정도면 됐다 싶어서 가면 되는데 또 캐다 보니까 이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지 않습니까? 또 캐고 또 캐고 또 캐고 하다가 겨울을 맞이해서 눈이 엄청나게 쏟아진 것입니다. 그런데 눈이 이제 막 가득 차니까 더 이상 그 길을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음식이 떨어져요. 추워요. 결국은 그곳에서 두 강부가 죽게 된 것이죠. 욕심 때문에 결국은 죽게 되죠. 욕심에 대한 소리를 그들이 들었다고 하면 그 두 강부가 그곳에서 죽지 않았죠. 비참한 그런 일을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행복한 인생을 여러분 살고 싶습니까? 늘 건강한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이 세상을 살면서 참 의미 있는 그런 믿음의 생활, 시작도 멋지게 새롭게, 마지막도 멋지게 새롭게, 이런 믿음의 생활을 시작은 잘했는데 끝이 막 이렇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희미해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시작도 멋지게 끝도 멋지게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이 소리를 들으셔야 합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울왕은 그 소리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인생의 참 비참한 결과를 맞이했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소리, 또 어떤 소리지요? 무슨 소리지요? 바로 죽지 않고 살아있는 소리입니다. 죽지 않고 살아있는 소리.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이 소리를 듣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퇴보하는 것입니다. 타락하게 되어 있어요. 양떼의 소리, 또 소의 소리, 이 소리는 진멸되어야 할 소리입니다. 들려서는 안 되는 소리지요. 죽어야 될 그런 소리죠. 그런데 이 소리를 지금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소와 양과 소들이 죽고 없어져야 할 그 소리가 지금 소리를 내고 있는 거예요. 소리를 내고. 그런데 사무엘에게는 그 소리가 들리는데 사울에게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죽지 않고 살아있는데 소리가 안 들리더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쳐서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죽어야 할 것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데 죽을 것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그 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죽어야 돼요. 소리가 들리면 안 되는데.
만약에 이 사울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으시는 것들이 다 죽고 들리지 않아야 되는 것을 사울이 알았다고 하면 다 진멸했죠. 진멸했죠. 다 사울이 죽였죠. 그런데 그게 지금 들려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소리를 왜 못 듣습니까? 사무엘은 듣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종노릇 하며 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그 다음 성경 구절 좀 내주세요. 우리가 알거니와, 없습니까? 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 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음이니라. 죄의 종노릇 하는 생활을 하면서 자신이 죄에 죽고 살아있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하면 그는 계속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2021년 한 해를 살아오시면서 여러분, 죽어야 되는데, 죄는 우리의 삶 속에 죽어야 되는데 죄가 죽지 않고 내 삶 속에 살아있는 소리를 여러분 잘 듣고 오셨습니까? 그게 안 들려오는 거예요. 그게 안 들려오는 거예요. 사울은 죽지 않고 살아 이 소리가 안 들려오니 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뜻을 받들어 살 수 있겠습니까? 사울이 죽어야 할 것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을 듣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그가 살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죽어야 할 죄악된 그런 삶, 옛 사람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도 사울과 같은 비참한 그런 생활을 하고 말 것입니다. 믿음의 생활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죽지 않고 살아있는 이 소리를 듣지 못하면 죽어야 할 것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소리를 우리의 삶 속에서 듣지 못한다고 하면 사울 왕이 걸었던 그 길을 꼭 우리도 걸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죽어야 할 것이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는 그런 소리를 듣지 못함으로 좀 자신의 믿음의 생활이 퇴보한다, 그렇게 생각되신 분이 없습니까? 그럼 무엇이 죽어야 될 것이 아직까지 살아있는지, 무슨 소리를 들어야 되는지, 들어야 할 소리가 무슨 소리입니까? 들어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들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공적인 믿음의 생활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제대로 믿음의 생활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죽어야 할 증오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소리를 들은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죽어야 할 이 증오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소리, 그 소리를 들었던 한 사람, 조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생후 20개월 되어서 약 2살 때 이제 엄청난 교통사고를 맞이하면서 완전히 온몸이 숯불이 숯이 된 정도로 망가진 그런 한 분에 대한 이야기지요. 이분이 자기가 얼마나 그 사고를 당한 이후에 고통스러웠겠어요. 눈썹도 없고 손가락도 없고 눈과 귀와 코도 막 다 이렇게 화상을 입어가지고 완전히 망가졌는데 막 이렇게 50차례나 수술을 해서 지금 사람 모양으로 저렇게 만들어진 그런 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그렇게 만드는 이 사람, 가해자, 이렇게 성장하면서 얼마나 증오가 있었겠어요. 고통 속에서 사니까 사람들이 보기도 싫어하지 않습니까? 막 괴물 같으니까. 그랬던 이분이, 이 조엘이 사고를 당한 뒤 절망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비로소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순간 나의 인생도 변했습니다. 법정에 18년 후에 이제 섰는데 그 가해자, 서 있는 가해자에게 이 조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Don't see, don't see. 내가 지금까지 당신을 증오하고 이렇게 살았다고 하면 내 인생은 아주 허송세월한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이 조엘은 이 죽어야 될 이 증오가 자기 자신에게 살아있는 그 음성을 듣고 소리를 듣고 이제 해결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원망과 절망, 그런 고통을 더 나을 수 있는 그러한 이 증오에서 해방이 되어서 인생을 허비하는 인생을 자기가 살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가 가해자를 보았을 때에 죽어야 할 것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이 증오, 이 미움의 이 소리를 들었기에 그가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믿음의 생활을 행할 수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에게 이 증오가 살아있었다고 하면, 죽어야 할 것이 살아있었다고 하면 그는 인생을 망치고 말았을 것입니다. 평생 불행한 인생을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소리가 어떤 소리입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죄가 죽어야 될 죄가 살아있는 그 소리를 날마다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그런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들어야 할 소리, 또 무슨 소리지요? 불순종의 소리입니다. 오늘 이 보면 사울왕은 양떼의 소리, 이 소떼의 소리에 사울왕은 흥분하고 있어요. 와, 뭐 다 없애야 되는데 소리가 안 들려야 되는데 막 소리가 들리니까 자기는 그걸 가져왔으니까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먹기도 하고 살찐 이 짐승 뭐 얼마나 흥분하겠어요. 그런데 지금 사무엘 선지자는 그 가축들의 이 소리가 바로 사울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한 것을 고발하는 그런 소리로 지금 사무엘에게 들리는 것입니다. 봐라, 사울왕 당신이 지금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고발을 하는 소리 아니냐. 지금 저게 와 소소리가 나고 양소리가 나는 게 사무엘에게는 그것이 불순종을 고발하는 소리로 불순종의 소리로 들리는데 사울왕은 그렇게 들리질 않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제대로 믿음의 생활을 하겠어요? 변질되지요. 그 소리를 듣지 못하니까 그의 믿음의 생활이 변질되는 것입니다. 타락하는 것이지요. 타락하는 것이지요. 결국은 어떻게 해요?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울왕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했다고 하면 이 짐승들은 다 죽임을 당해서 더 이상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짐승의 소리가 들리는 것은 이 불순종의 결과였지요. 불순종의 결과. 그러니까 사무엘에게는 그것이 불순종의 소리로 들린다. 꼭 같은 귀를 가졌는데 왜 사무엘은 들을 수 있는데 왜 사울은 들을 수 없느냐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참 이 사울이 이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고 하면 어떻게 했겠어요? 회개했지요. 회개했지요. 지금 사무엘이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이 소의 소리가 어찌 됩니까? 어찌 됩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자기 자신의 불순종의 소리로 자기가 들었다고 하면 이 사울왕은 하나님 함께 무릎을 꿇고 통곡하며 회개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신앙이 변질되지 않지요. 신앙이 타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불순종으로 소리가 들려오지 않으니까 참 그 결과가 너무 비참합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지요? 다윗은 불순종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불순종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뻣뻣하게 사울처럼 그렇게 했다고 하면 다윗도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 불순종의 소리를 들었을 때에 다윗은 침상이 젖도록 밤을 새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또 통곡하고 회개했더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그는 쓰임받게 되었던 사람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다윗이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상적인 믿음의 생활을 하기 위해서 또 2021년 한 해를 마감하는 이 마지막 달을 맞이하고 새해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제 우리의 남은 이 땅에서 생활, 믿음의 생활, 성공적인 믿음의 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들어야 할 이 소리 제대로 잘 들으면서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그래서 성공적인 믿음의 길을 가시는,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님께로 칭찬받는 그런 믿음의 길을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